개인기에 손을 들었어요.
저는 별건 아닌데 되게 짜잘짜잘한 게 몇 개 있거든요.
짜잘짜잘.
물방울 소리라고 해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우와.
오! 오!
우와.
우리 이거 옛날에 지오디 노래 녹음했을 때 녹음실 가서 물방울 필요하다고 샀어 내가.
아, 진짜로?
진짜요? 진짜요? 어.
아침이면 일어나 창을 열고 상쾌한 공기에 나갈 준비를 하고 한 손에.
어.
근데 이젠 잘 안 되네. 나이가 들어서 입술이 많이 건조해진 것 같아. 뽀, 뽀스를 자주 안 하는 것 같아서.
아, 뽀뽀를 안 해서 입술이 건조해졌다. 티엠아이.
아, 물방울 끝?
도날드 덕 성대모사였는데.
오, 그거 좋아해.
아, 도날드.
오,
우와. 오, 잘하네.
여러분 도날드 덕 알아요?
네.
어떻게 알아요?
생긴 건 알아요.
아, 걔 나이가 한 육십 넘었을 거야, 그지?
도날드도?
네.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디즈니랜드는 열, 열렸고 걔는 천구백삼십 몇 년도에 그린 그림이야.
어. 어, 되게 나이 많아, 도날드.
도날드 늙었지.
네.
미키는 더 늙었어. 오리 새끼하고 쥐 새끼가 나이가 나보다 많다니.
동심 파괴.
동심 파괴.
사쿠라가 몸으로 코끼리를 만들 수 있어요?
어?
무슨 말이에요?
아니 코끼리는 이렇게 큰데 어떻게?
몸으로.
집중.
진짜 귀여워요.
하세요.
아, 집중하라고.
하나, 둘, 셋.
집중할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점, 점.
점.
아,
아, 귀여워.
티엠아이 정글에는 개성 넘치는 여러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다리가 길어 슬픈 치타가 아침 운동을 시작하면 다람쥐는 아침을 먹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코끼리는 호수 근처로 내려가 물을 마시는데, 그런데 이때 코끼리를 발견한 사자가 풀숲에 숨어 코끼리를 노립니다. 그 모습을 목격한 원숭이는 서둘러 코끼리에게 위험 신호를 보내고, 오리 역시 코끼리에게 근처에 사자가 있음을 알립니다. 동물 친구들의 도움으로 사자는 물러가고 티엠아이 정글은 다시 평화를 되찾습니다.